안녕하세요. 진주별부동산 하소장입니다. 오늘은 하소장이요, 진주시 초전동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 초전동에요, 카페 매물을 안내하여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토지가 약 230평에 지상 4층, 연면적 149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2008년도에 사용 승인된 카페입니다. 이 카페는 현재 진주시에서 정원 카페로 이름이 잘 알려진 곳이고요. 여기는 카페 분위기도 괜찮지만 입지도 괜찮고요. 그리고 현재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께서 자연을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곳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카페라고 해서 꼭 차만 판매하는 곳이 아니고요. 가드닝이라는 수업도 하고요. 또 공간 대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가끔씩 공연도 하고요. 또 피로연도 여기서 푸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교육 장소로도 활용이 되고 있는 이 공간을 오늘 여러분들께 안내하여 드릴 거고요. 진주시에 계시는 분들은 이곳의 입지가 어떤 입지인지 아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구도심권과도 아주 진출입이 용이한 위치이고요. 그리고 신도심권과도 아주 진출입이 용이한 곳입니다. 자, 매매가부터 알려드릴게요. 매매가는 15억 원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부터 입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내부 또 주변 모습까지 차근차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안내 받으시기 전 진주별부동산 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에서 보시면 이렇게 바로 들어오는데요. 들어오게 되면 차량 주차를 합니다. 차량 주차는요, 제가 볼 때는 한 12대 정도, 양쪽으로 하면 12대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고요. 도로와 접하고 있는 이 일부 구간, 그러니까 이 우리 토지와 접하고 있는 구간은요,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고요. 국유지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토지가요, 우리 실제 토지보다는 아주 넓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나무 왼쪽에 보이고 있죠. 나무가 우리 토지 경계가 되어 주는구나 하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토지가 보면은 좀 길쭉합니다. <laughs> 길쭉한 토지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놓친 부분이 있어서요. 여기 옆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든 식물의 이름을 알 수가 없어서요. <laughs> 이렇게 카메라로 보여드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쭉 들어가 볼게요. 바로 앞에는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죠. 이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우리 카페에 얼마든지 오십시오 하는 이런 그 환영, 웰컴 하는 그런 인사를 하는 듯 하고요. 여기는요, 개인 정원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진주시가 지정한 개인 정원입니다. 여기는 조성 연도가 2002년도에 조성이 되었고요. 2022년에 진주시에서 개인 정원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자, 개인 정원으로 지정한 곳이란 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아주 추운 겨울이 아닌 이상 봄, 여름, 가을 거의 모든 계절에 꽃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꽃과 나무가 있는 곳이고요. 지금은요, 별로 꾸며진 상태는 아닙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이곳에 왔었을 때 아주 꽃도 많고 아주 화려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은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자그마한 텃밭도 있어요. 이렇게 박스에다가 텃밭을 조성해 놓았죠. 그리고요, 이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면 가드닝을 해 놓았는데, 와, 이 식물 이름이 무엇인지 몰라도 아주 이쁘죠? 여기 이 분위기와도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자, 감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꽃 좋아하시고 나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는 보는 것은 좋아합니다. 그런데 가꿀 줄은 모릅니다. 저 같은 사람도 있겠죠. 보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들. 저도 그런 부류에 속합니다. 자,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세세하게 보세요. 평소 카페를 운영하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정원의 아름다움을 또 일깨워 주고 싶으신 분들, 수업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적으로 이걸 운영을 해보면 혼자 힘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 이왕이면 나와 비슷한 사람이 옆에 더 있으면 좋겠죠.
자, 카페 내부는요, 조금 뒤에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요, 저기 뒤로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벌써 아침부터 손님들이 와 있습니다. 여기도 자연스럽게 꾸며 놓았습니다. 여기 고양이가 아주 많더라고요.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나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공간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얼마 전에 피로연을 했었대요. 여기는 실제적으로 우리 토지는 아닙니다. 종중 토지인데요. 종중에 1년에 임대료를 어느 정도 납부를 하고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종중에서도요, 이렇게 예쁘게 꾸며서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자, 보니까 여기가 이제 테이블, 아니 의자가 놓여 있죠. 예를 들면 공연을 한다면 여기는 관객들의 공간이고요. 여기가 무대가 됩니다. 지상 4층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laughs> 우리 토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뒤에 모두 산이에요. 임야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제가 실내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요. 모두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현재 주인분께서 사용하시는 그 공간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역강이 되어가지고. 자, 여기도 카페 공간이 있거든요. 문이 열려 있나 모르겠네요. 자, 열려 있습니다. 자, 이 공간에서 수업을 하기도 하고요. 또 카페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2층일 거예요.
조금 전에 보셨던 모습이고요. 창이 설치되어 있고 위에는 노출 콘크리트입니다. 인테리어는 아주 단순하죠. 그래서 누군가 매입을 하셔서 또 어떻게 다시 리뉴얼 한다면 철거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리뉴얼 할 때 철거 비용이 많이 들죠. 자, 화장실이요. 여성 전용 화장실은 2층에 있고요. 여기 보니까 화장실 칸이 두 개이더라고요. 칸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계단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복도를 사이에 두고 한 칸 더 있습니다. 자, 도로로 향해 있는 그 공간입니다. 입구 쪽을 향해 있고요. 와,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자연스럽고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공간. 우리가 옷을 입을 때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걸 꾸안꾸라고 요즘에는 하더라고요. 이 공간도 꾸안꾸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쪽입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죠. 여기가요, 편안해요. 노출 콘크리트이지만 말이 울리지 않습니다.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주변에 임야가 있다 보니까 이 자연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3층에는 현재 다른 분이 계셔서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3층에 이런 공간이 있구나 하는 것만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2층에서 1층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가 1층입니다. 손님이 계셔서요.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가끔씩 손님들이 오시면 그림도 그리고요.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이 아주 넓습니다. 지금 일하고 계시니까 제가 주방 안을 모두 보여드리지는 못합니다. 화장실은 2층에 여자 화장실, 3층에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밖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보면 와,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죠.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 볼게요. 와, 제가 주말에 여기 왔었는데 주말에 꽤 많은 손님들이 있었고요. 주중에도 손님들은 꾸준하게 있는 편입니다. 여기는 그리고요, 주변 분들이 이 사장님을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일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사장님께 가드닝을 배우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여기는요, 이 사장님께서 아이들을 위한 수업도 많이 하십니다. 아동을 위한 수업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곳에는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고 또 좋은 인연을 많이 만들어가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요, 진주시 초전동에 있는 카페 매물을 보여드렸습니다. 진주시에서 지정한 개인 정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 카페 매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미리 진주별 부동산에 예약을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또 이곳에 계신 사장님과 시간을 맞추어서 상세하게 여쭈어 볼 것은 여쭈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장님을 찾으셔서 여쭈어보고 하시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부족한 설명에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